고혈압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만성질환 중 하나이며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꼽힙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화가 진행될수록 혈관이 딱딱해지고 신장 기능이 떨어지며 혈압을 조절하는 시스템에도 변화가 생겨 고혈압 위험성이 커지는데요. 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삼십 세 이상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가 고혈압을 앓고 있으며 육십 대 이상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고혈압을 진단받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서구화된 식습관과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의 요인으로 인해 고혈압 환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장기간 방치하면 심장, 뇌, 신장 등 주요 장기에 부담을 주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완치가 아닌 조절이 가능한 만성질환으로 지속적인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습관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혈압 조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어떤 음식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 건강을 악화시키는 반면 특정 식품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고혈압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늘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 만들 때 힘이 됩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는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품 중 하나입니다. 녹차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이유는 녹차의 강력한 항산화 및 혈관 확장 작용 때문인데요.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녹차의 이뇨작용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효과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영국 영양학 저널에 게재된 연구 결과인데요. 하루 세네 잔의 녹차를 섭취한 사람들이 대조군에 비해 평균적으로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내과 의학 저널 연구에서도 카테킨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특히 녹차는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도 함께 가지고 있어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더욱 유용한 식품입니다. 따라서 녹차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녹차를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요. 녹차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므로 일부 사람에게는 혈압을 올릴 수 있어 하루 두세 잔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 환자 중에 베타 차단제나 칼슘 채널 차단제를 복용 중이라면 녹차의 카페인이 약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어 의사와 상담 후 마시는 게 좋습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고혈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품 중 하나입니다. 마늘이 혈압 조절에 효과적인 이유는 강력한 혈관 확장 및 항산화 작용 때문인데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활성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알리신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도 합니다. 이천십삼 년 학술지 실험 및 치료의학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마늘 추출물이 수축기 혈압을 평균 오에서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미국 영양학회지에서도 마늘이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마늘은 일반적인 혈압약과 비슷한 수준의 혈압 강하 효과를 보이면서도 부작용이 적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고혈압 예방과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고혈압 관리에 좋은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바나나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이유는 칼륨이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관을 이완시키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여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이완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만듭니다. 또한 바나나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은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오 년 미국 심장협회 공식 학술지인 하이퍼텐션 저널에 게재된 연구 결과인데요. 하루 두 개의 바나나를 섭취한 사람들이 대조군에 비해 수축기 혈압은 평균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완기 혈압은 평균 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바나나는 혈압 조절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도 함께 가지고 있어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더욱 유용한 식품입니다. 따라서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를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요. 바나나는 당분이 포함된 과일이므로 당뇨 환자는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 환자는 칼륨 배출이 어려울 수 있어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바나나는 너무 익으면 당 지수가 높아질 수 있어 덜 익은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더 효과적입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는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채소 중 하나입니다. 비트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이유는 비트에는 질산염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체내에서 일산화질소로 변환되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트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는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십삼 년 미국 심장협회 공식 학술지인 하이퍼텐션 저널에 게재된 연구 결과인데요. 비트 주스를 섭취한 사람들이 대조군에 비해 수축기 혈압이 평균 사에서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비트는 혈압 조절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도 함께 가지고 있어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더욱 유용한 식품입니다. 따라서 비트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비트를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요. 비트에는 옥살산이 포함되어 있어 신장 결석이 있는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트 주스를 너무 많이 마시면 일시적으로 소변이나 대변색이 붉어질 수 있으나 이는 무해한 현상입니다. 비트는 익혀 먹으면 질산염 함량이 줄어들 수 있으므로 생으로 섭취하거나 주스로 마시는 것이 혈압 관리에 더 효과적입니다. 이 밖에 아보카도, 토마토, 견과류, 콩류, 통곡물 등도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